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미국 비행기 안에서 난동 부리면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비행기에서는 승무원을 때렸다거나 술 마시고 난동을 부린 사람들의 이야기를 가끔 들을 수 있습니다만 그다지 심한 처벌은 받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미국 국내선 비행기 안에서 그런 일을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2016년에 비행기 안에서 난동을 부린 사람에 대한 판결이 최근 나오면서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하와이에서 뉴욕까지 가는 비행기 안에서 난동을 부립니다. 비행 전부터 그는 술과 함께 알 수 없는 약을 먹었다고 했고 주변에 소리를 질렀는데요. 이를 발견한 승무원은 비행을 거부하려다가 그가 진정하겠다는 말을 믿고 이륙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비행기 안에서 술을 계속 주문하고 자신이 가져온 술까지 마시며 승무원을 밀쳐내기도 했습니다. 승무원은 곧바로 비행 불가로 판단하여 하와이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그는 형사와 민사고소를 당하게 되었는데요. 형사에서는 집행유예 3년을 받아 그런대로 넘어가나 싶었는데 민사에서 약 9만 7천 달러의 벌금을 받게 됩니다. 한마디로 요즘 미국에서는 항공 업무를 방해하는 것에 대해 실비로 벌금을 때리는 형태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비행기가 한번 잘못 회항했을 때 비용을 청구하는 건데요. 그것은 최대 2억 원 정도까지도 피해가 직간접적으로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최대 20년 징역형과 25만 달러의 벌금까지도 매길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그만큼 기내 난동에 대해 굉장히 엄중하게 보고 법을 집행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국내에서도 항공 관련 법은 지금보다 좀 더 강해질 필요가 있지 않느냐는 의견이 많이 나온다고 하네요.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